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여름방학 기간 울산교육연구정보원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특별한 창의 융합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까지 울산시 교육청 특별전시장에서 전국 체육대회를 주제로 한 공모전에서 입상한 초등학생들의 예술작품 전시회가 열립니다. 중구 병영초등학교가 볼링 전 국가대표인 임동성 선수와 함께하는 볼링 교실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팔월 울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름방학 기간 울산교육연구정보원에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특별한 창의 융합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로봇 작동을 위해 직접 코딩을 하고 마이크로비트 등을 운영하면서 미래 공학도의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울산교육연구정보원 창의융합교육센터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특별한 창의융합교육이 한창입니다. 로봇 햄스터를 작동시키기 위한 입력값, 즉 코딩을 해주고 실행합니다. 입력된 수치에 따라 로봇 햄스터가 움직이자 아이들은 마냥 신기해합니다.
저희가 직접 코딩이나 이런 것들을 막 해서 그 햄스터 로봇을 이런 로봇 같은 것들을 저희가 직접 움직이는 것 자체가 살짝 신기했어요.
또 다른 교실에서 진행된 반도체와 같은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한 실습 시간. 피씨와 연결된 마이크로비트에 하트 모양의 아이콘을 코딩해주고 실행하자 광고판에서 볼 수 있는 엘이디 아이콘이 작동합니다. 이론으로만 배웠던 수업을 자신이 직접 실습해보며 작동 원리까지 이해하게 된 겁니다.
여름방학 때 이곳에 와서 어, 소프트웨어 그 수업을 하니까 그 코딩으로 알씨카를 조종할 수 있어서 신기하고 재밌고 또 오고 싶어요.
지난 일 일부터 운영된 여름방학 창의융합교실은 지역 초등학생 천여 명이 참여할 정도로 인기입니다.
창의놀이와 수학, 과학과 창작에 함께하는 창의교실과 인공지능, 코딩교육, 브이알 체험, 로봇 활용 교육에 어우러지는 소프트웨어 교실을 운영하여 학생들이 창의력과 컴퓨팅 사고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센터는 이 학기에도 주말과 겨울방학을 활용한 창의융합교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학생들의 무한한 창의력을 길러주기 위해 마련된 여름방학 창의융합교실. 미래공학도의 꿈을 실현시키는 교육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울산교육뉴스 박장필입니다.
울산시 학생교육문화회관은 지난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칠일까지 여름방학 특별기획전시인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레플리카 체험전을 열었습니다. 레플리카는 인쇄와 사진 등 특수기법을 이용해 원작의 색채까지 재현한 복제품입니다. 이번 전시는 반고흐의 작품과 주변 인물, 에피소드 등을 포함시킨 작품들로 구성되면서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팔월 삼십일까지 청내 특별전시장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초등 모아모아 예술작품 공모전 입상작을 전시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오는 시월 울산에서 열리는 전국체육대회와 전국장애인체육대회를 널리 알리고 교육적 효과를 높이기 위해 백삼 회 전국체육대회를 공모전 주제로 정했습니다. 심사를 통해 입상작 쉰한 편이 선정됐으며 입상작들은 특별 전시장뿐만 아니라 울산교육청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구 병영초등학교가 볼링 전 국가대표인 임동성 선수와 함께하는 볼링 교실을 진행했습니다. 병영초등학교는 지난 십삼 일 롯데호텔 볼링장에서 임 선수가 열다섯 명의 학생들에게 볼링 전문가 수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병영초가 대한체육회 행복나눔 생활체육교실 볼링 부문 공모에 선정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전인식 병영초 교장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재능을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팔월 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관내 영양사와 조리사 예순 명을 대상으로 특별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이 연수는 학생들의 육류 위주의 식습관을 개선하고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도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실습하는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강남교육지원청은 메타버스를 활용한 수업 사례 발굴을 위해 초중학교 다섯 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학교는 도산초등학교와 수암초, 호연초, 그리고 신원중학교와 옥동중학교 등 다섯 곳이며 메타버스 운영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현장 컨설팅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울산 남부도서관이 지역 주민에게 평생교육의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올 하반기 평생교육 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강좌는 학부모와 성인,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으로 오는 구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교육뉴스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